저그전은 진짜 완전 다 까먹었어.
알려줄게. 일단 인구수 7.5까지 probe 쭉 찍으세요. 그 뭐 어떤 식으로 할래? 너 뭐 그냥 정석으로 갑시다. 사실 테란전은 페비터만 해도 괜찮아.
그 저그 상대로 할 게 있나? 그냥 뭐 앞마당 막
그게 솔직히 two gate도 있긴 하거든. 일단 앞마당으로 probe 한 마리 보내주세요. Pylon을 그 가장 좁은 그 지역에서 조금 위에 지으세요. 지금 probe 왼쪽에다 지으면 되겠다. 지어주시고. 아, 너무 정가운데 지었는데. 일단 서치 가세요, 그걸로.
<laughs>
딱 거기만 안 지으면 되는데 거기 지어버렸네.
저런 막히나 아예?
해봐야 할 듯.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일단 서치 가주시고. 저거전도 할 게 많아. 그냥 two gate 했고 zealot 압박하면서 해도 되고. 일단 서치 가고, 이거는 그 다음 건물은 보고 할 거야. 일단 첫 서치가 안 되면은 포지 지을 거고, 안 되면은 보고 해도 되고. 자, 첫 서치가 됐네. 오케이, 이거 12앞이다. 이거 그냥 이대로 보고 있다가 그 probe 그냥 앞마당으로 가서 세워두고 그냥 닌 더블 가면 돼. 더블. 그냥 너무 많이 맞았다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일단은 가서 nexus 지을 준비하고, 그 앞마당에다가 그냥 pylon으로 견제해도 되고. 이게 안 맞으면은 견제할 수 있는데, 일단 그냥 먹게 두고 네 앞마당 니 먹으면 돼.
네.
크게 상관없어. 네 앞마당 올리고, 자, 다시 올라가 봅시다. 서치 올라가고 그 probe 꾸준히 찍으면서 게이트 오른쪽에다가 지어주셈. 게이트부터 짓자고. 자, 풀도 느리지. 이렇기 때문에 니도 게이트 go. 아니, 이제 앞마당에 probe 있잖아 이미.
아.
게이트 그 좀 잘 막히게 이렇게 오른쪽에다가
쳐서 지어야 돼. pylon을?
앞에다 치면 돼. 잘했고, probe 꾸준히 찍으면서, 자, 지금 가스도 지어버리자고. 가스도 지어주고, 어차피 상대도 풀이 느려서. 자, probe 찍어주면서 포지도 짓자. Probe 디약 걸고 포지, 그리고 pylon 지을 거야. 아니다, 안 지어도 되겠다. 포지를 짓자고. 지금 go. 자, 지었고, 잘했고. 앞마당에다가 probe 한 5마리.
5마리 보내주고, 코어를 가스통 아래다 짓자. 일단은 코어를 가스통 아래다 짓자고.
어, pylon 지을까?
앞마당 가스통 아래다 짓자, 코어를.
아,
자, 그러고 나서 one cannon을 포지 위에 지을 거야. Search probe 죽어버렸고, 일단 포토를 지어. 좀 늦긴 했는데, Probe 살짝 세워두고, probe 꾸준히 꾸준히 찍고 찍고 본진의 pylon. 오케이. 본진의 pylon go. 좀, 너무 멀리 지는데? 이러면은 stargate를 못 짓습니다, 지금. 자, probe, probe. Probe, probe 찍고, 자, stargate를 본진에 지을 거야. 뭐야, 가스 두 마리 이렇게 하고 있네. 가스 한 마리 넣어주고, probe, probe 찍고, 앞마당 가스. 앞가스. 오케이. 지어주고, probe는 이제 일하셈. 일하고, 여기서 아둔 올릴 거야. 아둔.
zealot 안 뽑아도 되나?
아둔부터 올리고, 지금 최적화가 좀 안 좋아서 좀 꼬이긴 했어. 자, 여기서 이제 가스 되잖아. 100. zealot 공업. 공업 누르고, 그리고 zealot 한번 찍자. 여기서 앞마당 가스 캐주고, pylon 하나 지어주고, 자, corsair 바로 찍자고. 하나 go. 자, pylon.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probe probe 꾸준히 찍어주다가, 자, 일단 발업을 누르고 게이트 3개. 지금 게이트 3개 지어줘. Probe 쉬어도 돼. 게이트 3개 하나 더 지어주고, 오케이. Pylon 하나 지어주고, corsair는 앞마당 언덕에 있는 over부터 찍 잡고 상대 앞마당으로 가자고. 자, 포토 하나 지어주고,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포토?
앞마당에다?
앞마당에다가.
아, 포지를 저기, 아, 이 앞마당에 포토 2개 더 지으세요. 지금 빨리. corsair는 달려. 포토 더 지어, 포토 더 지어. 3개 더. 하나 더.
아씨, 지금.
죽어도 돼. 아, 오케이. corsair는 앞마당으로 가서 over 때려주세요. 자, 게이트에서 zealot 찍어주고. Probe, probe. 자, 저 게이트 깨지는 거 괜찮아. 자, corsair 3시로. 커스 3시로 가야 되는데. 어쨌든. 자, Templar Archive. 게이트에서 zealot 찍고 있지?
응,
오케이. Templar Archive. 자, zealot 찍고, pylon 2개. 자, corsair 5시로 뺍시다. 포지 공원만 눌리면 돼. zealot 꾸준히 찍어주고, pylon 많이 지어주고. 오케이. 넓게 넓게 지어주세요. 자, 게이트, 이렇게 corsair는 대기하고, probe, probe, 인구수가 좀 많이 막혀있네.
풀렸어.
자, Templar Archive 완성되면은 Templar 3마리 찍고, 3마리 찍고, Stormer까지 누르고, 그리고 게이트 5개 지어. 지금 5개. Probe probe 찍어주면서 게이트 5개 잘 지어봅시다. 공업 됐지? 이거 여기서 armor up을 누르고, 지금 armor up 눌러. 지금 armor up 누르고 zealot을 달려봐. 자, probe probe 찍고 zealot 달리고. 오케이. 여기서 다시 게이트에서 zealot 찍어주고, 사업 누르고 robotics 올려주고, zealot은 뭐 앞마당이나 셋이나 뭐, 빼줘야 돼. 히드라 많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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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뺐고. 자, 이제 게이트 완성됐잖아. 여기서 가스 되는 대로 Templar, 나머지 다 zealot. Robotics가 안 올라왔네. Robotics 올려주고.
아싸, 씨발 왜 없지?
괜찮습니다. Pylon 3개.
자, corsair로 1시 본진까지 쭉 뛰자. 서치, 서치. 자, 히드라 왔다. Pylon 3개.
나? 파일럿.
오케이, 지어줬고. 이제부터는 dragoon 찍을 거야. 가스 되는 대로. 자, 지금 보면은 templar storm up도 됐고, 저 뒤에 templar 얘 있잖아. 마나 75 되는 대로 진출하자. 지금부터 dragoon 찍으셈. 지금부터 dragoon 찍고. 자, 슬슬 나가서 storm으로 히드라 소모 좀 하자. 자, robotics 완성되는 대로 observatory. 자, 옵터리 지어줍시다. 자, 이제 templar랑 zealot 부대지정해서 진출. 자, 옵터리 짓고 포지도 지어. 포지도 짓고. 좋았고. 자, 진출 해야 돼. Templar 나갈 수 있나 이거? 나갈 수 있네. 자, storm. Storm.
아씨.
자, 또 다음 쪽으로 다 뭉쳤다가 다시 storm. 자, 이건 이제 질러서 싸워도 되겠지. 자, all dragoon 찍어, all dragoon. 자, 한시로 진출하면서 all dragoon 찍었고, 이제 집중, 이제 한타 집중. zealot 돌아와야지. 부대 지정 안 돼 있어, 아저씨. 자, 자, 옵저버 찍어주세요.
내가 부지전 해놨는데 지를게요.
Observer. Observer 찍어주고, 질탭은 돌아와. 어차피 lurker 박혀있으니까. 자, 이거 9시 멀티 먹자. 9시. 자, 포지에서 공업 눌러주고 9시 멀티 먹읍시다. 옵저버 찍었지? 오케이. 그 부대지정 같이 해주고 9시 멀티.
프로 보냈는데.
자, 9시 온다. 저거 싸워줘. Storm. 좋았어. 다시 storm. 계속 storm만 써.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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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오케이. 또 storm. 병력 다 어딨어? 갈무리가 안 돼 있어. 갈무리가 안 돼 있어. Storm, storm. 다 써, storm 다 써. 또 써, 또 써.
아씨.
자, 이제 또 templar 찍읍시다. 9시에 nexus 피고. Nexus pylon. 템템템 들드드드드 지지질. 병력, 병력, 병력.
자, 지금부터 질테만 또 찍읍시다. Dragoon 많이 남아있으니까. 포지에서 공방 계속 눌러주세요. 다시 armor up 찍으면 되겠지. Armor up 찍고, armor up 찍고,
아, 어디냐.
앞마당 있잖아. 그리고 자, 미네랄 나왔지. 자, 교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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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m, storm, storm. 자, 병력 합쳐주고. 9시에 포토 3개. 9시에 포토 3개. 자, 병력 9시로 지금 움직이셈. 오케이. 9시로 올 것 같으니까. 건물 잘못 찍은 것 같은데? Probe 못 나가는 거 아니야? 못 나가는 거 아니야, probe? 어쨌든. 자, observer도, 오케이. 다시 이제 그 뭐야, Templar mana up도 눌러줘. 본진에서 한 부대 끌어서 9시로 보내주셈. 자, 병력 갈무리 합시다. 병력 갈무리. 본진에서 한 부대 끌어서 9시로 보내주셈.
뭐야.
왔다, 왔다. 교전, 교전. Storm, storm. 세 방. 자, 다시 갈무리하고. 자, 9시 빨리 보내줘야 돼. 빨리 probe 한 부대 보내주셈. 본진에서 한 부대 끌어가지고. 자, 병력 갈무리해서 러쉬를 갑시다. 자, 추가 병력 다 질드 찍어. 9시에 Templar 한 마리 보내주고. 병력 갈무리해서 갑시다. 가야돼. 병력 많잖아, 앞마당에도. 자, Lurker 저거 Dragoon 먼저 앞세워갖고 storm은 hydra에. 옵저버 죽어버렸다. 옵저버 없어. 아이씨, 옵저버 없어. 자, 또 storm, storm, storm. 자, 가스 많지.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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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드드드, 지질지질. 자, 병력 찍고, 병력 다 이거. 병력 흘려, 흘려. 그거, 이거, 그러니까 아래로 가서 5시로 갑시다. 5시. 오는 거 storm, 오는 거 storm.
아, 씨발.
Zealot 녹으면 안 돼. 갈무리가 안 돼. 갈무리 storm.
아, 이거 한번 빼가지고 정비하고.
자, 가스 다 Templar. 9시에 가스 캡시다. 9시 가스 캡시다. Dragoon이 다 죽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Dragoon 찍으셈.
어, 후속 다 dragoon.
9시 가스 캐줘. Zealot 어디가? 갈무리가 안돼, 갈무리가.
<laughs>
자, 뭉쳐서 dragoon 나오는 거 뭉쳐서 5시로 갈 거야. 아래로 가가지고. 저 lurker 박히는 데서 싸워줄 필요가 없어. 병력 다 갈무리 하셈 빨리. 오케이. 센터에서 아래로 가서 5시에 가서 5시로 갑시다. 포지 계속 돌려. 공방업. 자, 병력은 가야지. 5시로. 아래로 가서 5시로. lurker 박히는 데 말고. 자, 갑시다, 갑시다. 그리고 7시로 probe 한 마리 보내주셈. lurker 박혀있는 거 죽이고. 자, Templar의 storm, hydra의 storm, go, go! 대박이다. 최대한 스톰은 깊숙하게 박으세요. Zealot 너무 녹는데. 오케이, zealot 살리면서 storm, storm. 아씨, 에바야! 에바야!
아유, 뭐야.
Storm. 질드, 질드, 질드 합쳐, 질드도 와야지, 질드 와야지. 7시에 probe 안 보냈어. 병력 갈무리. 자, 템템템 드드드 질질질. 5시로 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너무 오래 걸려 이거. Storm. 좋았고 병력 갈무리 갈무리. 자, 들드드 질질질 템템템 다 찍고. 자, 다시 5시로 갑시다. 아래로 쭉 내려가서.
아유, 너무.
아이씨, 컨트롤 에바야. 자, 온다. 다시 또 아래, 아래 가야지, 가야지. 아, 일단 질드 뭉치자, 질드 뭉치자. 병력이 너무 없어. 질드 뭉치고 7시 nexus 피고. 자, 럴커에 박혀있는 데서 싸울 줄 필요가 없어요. 아래로 쭉 내려가셈. 쭉 내려가. 지금 몇 번 저지 당했어 이거. 자, 쭉쭉쭉 내려가서 5시로 갈 거란 말이야. 병력을 5시로 불러야 돼. 자, 일단은 한번 가지고. 자, 중간에 히드라 있다. 중간에 스톰 들어가. 아이씨, 부대지장.
아니, 부대 지정 해놨는데 왜 이렇게 자꾸 따로따로 움직이는 거야?
자, 5시로 가야 돼.
오면 스톰이야. 오면은. 자, 인구수 너무 막혀있다. 7시에 pylon 좀 지어주시고 5시로 가서 templar가 너무 많네. 자, 지어주시고 이거 7시 앞마당에다 pylon 짓고 그냥 포트 짓고 그냥 다 7시로 먹어버립시다. 일단 병력은 5시로 가야 돼. 이렇게 가주시고. 자, 그 11시 앞마당에 있는 거, 그 앞마당으로 들어가세요. 어디가, 어디가. 네 병력은 5시로 가고. 자, 오면 스톰이야. 쟤네는 그냥. 자, 5시 앞마당 뚫어버려. 뚫어버려. 괜찮습니다. 5시 뚫어버려. 5시 있을 거야, 안쪽에. 없으면 말이 안 됩니다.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야 돼. 오면 스톰이고, 오면 스톰. 자, storm, storm, storm. 오케이. 최대한 스톰은 멀리 있는 것부터 쓰세요. 자, 병력 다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아유, 길 막고 있어, 씨.
자, 스톰을 이득 많이 봅니다. 계속 스톰이야. 자, 이러면서 스톰 지지면서 네 병력 다 지금 가스 다 써. All templar 다 찍어. 자, 이득 많이 봤어. 갈무리해서. 자, 9시, 9시, 9시 질템 보내. 9시 질템 보내. 자, 돌아와. 이제 그 본대 돌아오고. 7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7시 앞마당에다가 지으라니까, pylon. 자, 일단 본대는 돌아와. 본대는 돌아와서 7시에서 만나자. 7시에서. 9시 질템 보냈어, 안 보냈어? 빨리 보내야 돼. 아, 늦어버렸네.
아니, 이거.
자, 7시 앞마당에 pylon. 9시에는 버리자. 자, 아니, 그, 뭐야. 게이트에서 병력 안 찍었어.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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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템 찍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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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들 병력 좀 뭉쳐봐. 너무 그거야, 지금. 스톰, 스톰. 자, 이 병력들 그냥 7시 언덕으로 올리셈, 저거. 아, 이거 좋았는데 너무 가는데, 게임이? 자, 일단 가스 다 써. 다 아칸 만들어버리고. 병력들 다 7시 안, 여기 7시 미네랄 멀티 있는 것도 다 올려. 7시 가스 올리고, 다 앞마당으로 올려, 아, 다 본진으로 올리고, 7시 본진 가스. 자, 좋아요. 7시 앞마당에도 pylon 찍고 포토 지으셈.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자, 어차피 네 본진을 막을 수, 스톰으로 막을 수 있으니까.
자, 괜찮습니다. 자, 7시. 자, 7시 병력들 7시 앞마당으로 보세요. 7시 앞마당. 오면은 스톰이야. 자, 일단 가스부터 캐. 가스부터 캐고 7시 본진 가스. 가스부터 캐고. Drop, drop, 본진 드랍. 본진 드랍. 자, 괜찮습니다. Stomp, stomp. 안쪽부터 깊숙이. 좋아요. 이건 쉽게 막힌단 말이야. 자, 7시 앞마당 넥서스 핍시다. 자, Templar 아칸으로 변신해버려. Templar 다 아칸으로 변신해버려 그냥. Dragoon, Zealot, Templar 찍으면 됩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잠깐만. 뭐라고 뭐라고?
Templar 다 아칸으로 변신하고. 아이씨, 갈무리가 안되잖아. 본진에 있는 것도 다 앞마당으로 보내셈. 아니 아니 아니, Probe 다 죽었어.
<laughs>
아이씨, 너무 그건데. 자, Templar 다 아칸 변신, 다 아칸 변신해 그냥. 자, 드템 Zealot Templar로 갑시다. 자, Zealot 아칸으로 갑시다. 자, 7시 앞마당에도 포토 좀 지어줘. 지금 자원줄이 없기 때문에 probe 다 주는 거 큰데 이거. 어차피 Templar가 많아봤자 못 쓴다. 자, 7시 본진 드랍온다. 앞마당에 있는 거 다 본진 들어오고. 오케이. 포토. 자, 그리고 이제 내 본대는 진출. 아, probe가 없네. 진출해서 앞에 럴커밭을 뚫읍시다. 자, 병력 다 갈무리해서. 자, 7시 본진 왔다. 또 storm. Hydra에다 storm. 아니, 없죠. 저 뭐야. 본대 왜 갉아먹혔어. 자, 7시 다시 7시 활성화 시켜주고.
뭐야. 아씨.
본진에 있는 probe들 다 7시 앞마당으로 go. 아니야, 에바야. 자, 가스 다 Templar. 가스 다 Templar 찍어주셈. 괜찮습니다. 가스 다 Templar. Lurker 위에 스톰. 대박이다, 대박이다. Lurker 위에 스톰. 자, 쉽지 않구만 이거. 자, 멀티 활성화가 안 되고 있어 지금.
GG 치면 될 것 같은데.
아니, 병력이 다 어디 갔냐?
너무 깔까먹혀 아저씨.
아니, 이거 럴커 한두 마리씩 박혀있는 게 너무 짜증나네.
저거 다 개꿀이야. 저거 다 공짜잖아. 한 마리씩 박혀있는 거. GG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가? 본인은 뭐 하고 있는데 안 들어오냐? 아니, 아, 이게 병력이 있었는데 없냐, 왜?
GG 치면 됩니다.
하... 아니, 이거 입구가 너무 막히네. 뭐야, 저거. 다 뭐하고 있냐? 한번 구경이나 가봐야겠다. 아니, 이렇게 많은데 아무것도 안 들어오냐.
GG.